오늘은 가장 대표적인 하우스 스텝인 루즈렉을 단계별로 발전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차근차근 연습해서 루즈렉을 완성시키길 바랍니다. 첫 번째, 기본적인 one step을 좌우로 연습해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나가는 발의 체중은 곧 머리의 위치죠. 머리가 실리지 않도록 센터에 keep을 시켜놓은 상태에서 연습해줍니다. 두 번째는 중심축이 되는 발이 stepping이 될 수 있게 나가는 발과 연달아서 1 and 2 이런 리듬이 될 수 있게 반복적으로 연습해줍니다. 마지막 tapping을 할 때에는 나가는 발이 return을 할 때 뒤꿈치나 혹은 앞꿈치가 tapping이 돼서 소리가 4개가 나올 수 있게 1 and 2 and 이렇게 소리가 나올 수 있게 연습해주면 발은 어느 정도 완성을 시켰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골반으로 올라와서 골반의 움직임을 엉덩이부터 뒤에서 반원을 그리듯이 연습해줍니다. 기본적인 tapping이 어느 정도 되고 나서의 문제이기 때문에 기본기를 익히신 다음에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골반 다음에는 가슴이겠죠. Chest를 마찬가지로 롤을 시켜주면서 연습을 해줍니다. 천천히 단계별로 마찬가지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슴 다음은 어깨겠죠. 어깨 마찬가지로 바깥쪽으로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isolation을 연습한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머리의 위치를 마치 head roll을 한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플러스해서 waving이라든지 다른 팔 동작, tutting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움직임들을 추가해서 천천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